청담의 한 헤어 메이크업샵 대표 결혼식에 수많은 연예인이 참석한 것으로 전해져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떤 연예인들이 참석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오늘자 청담 헤어메이크샵 대표 결혼식에 참석한 연예인들이란 제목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게재됐습니다. 사진 속에는 시상식을 방불케 하는 탑급 연예인들이 하객으로 대거 등장한 모습이 담겨졌습니다. 방탄소년단 슈가를 비롯해 전지현, 김혜수, 조세호, 박신혜, 수지, 장희령, 손나은, 한효주 등 유명 연예인들이 이날 새신랑이 된 헤어 메이크샵 대표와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요. 결혼식 축가는 배우 이성경과 한선화가 맡아 남다른 스케일을 자랑했죠. 단체 사진을 보면 이외에도 소희와 서현진, 임수향, 설현, 정채연 등이 결혼식에 참석해 자리를 빛낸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날 결혼식을 올린 헤어메이크업샵 대표는 청담동에서 프리미엄 헤어샵을 운영하며 전지현, 한예슬, 한효주, 서지혜, 서현진, 손나은, 안소희, 김소연, 김수현, 이준기 등 연예인들을 담당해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나 백상예술제 온 거 맞지? 와, 성공한 인생이네. 역대급 하객 라인업이다. 감탄밖에 안 나오네. 저 정도 원장님이면 연봉 5억대나? 라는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